마 고마워이.
감사마신.
아이고 오정하나 폭삭 속았구나 얘.
<laughs>
그건 뭔 말이야.
아, 이거 택시비 완전 속았네.
오늘하고 고생 엄청 했다는 뜻이야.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
야, 니 왜 그러냐? 지금 제주도 잘 배워놓고.
아이고 오정하나 폭삭 속아.
고맙습니다.
우리 사람이 무사마시 무사마시 이렇게
그럼 경허하게.
제주도 욕은 없어요, 욕?
아, 욕이란 게 별로 없지, 여보.
욕은 다 그냥 똑같은 거예요?
그 좀 욕이란 게 제일 이 호로 새끼가 제일 독하지.
아. 근데 그거는 다 같은 말이잖아요.
그러니까 홀로머니 아들 새끼를 호로 새끼라 그러잖아.
어디든.
제주도 마찬가지. 이 백정놈의 새끼야. 짐승을 잡는 사람을 백정놈이라 그러거든. 그건 똑같아요.
그런 말을 써요?
그 백정놈의 새끼야.
백정놈의 새끼야? 그런 말을 써요?
아까 어디라 그랬지? 이게 저 용연이라고 그래. 용연 여기를 용이 살았던.
용이 살았었어요?
아, 그러니까 용이 살았다 옛날에.
아, 옛날에.
여기서 다 저 여름에는 제주도 말로 홀땅 고성군에 바닷물에 빠지고 그냥 하지.
그래, 홀딱 벗고 바닷물에 뛰노는 거지 뭐.
빠져라.
그만큼 물이 좋다, 이거 이 뜻이지.
그렇지, 바로 이 구름다리에서.
야.
아, 근데 제주도 말은 진짜 재밌다.
그래, 오늘 기사님한테 제주도 마무리 한번 진짜 무사마시.
근데 방언을 다 이어가야 되는데.
네. 어려워.
맨도롱 또덧.
나 그거 찍었어.
아, 맨드렁 떳떳할 때 호록 들여싸고서
맨도롱 또덧이 무슨 뜻이에요?
따뜻할 적에 음식 따뜻할 적에
네. 아,
맨 떠러렁?
아,
드실 때 먹어라.
그렇지, 그렇지.
맨도롱 또또.
맨드렁 따뜻하다.
그러니까 커피 드실 때 먹으라고.
그렇지. 커피 그냥 맨드렁 똑똑, 아, 맨드렁
똑똑.
맨드렁 똑똑똑똑.
떳떳할 적에 호로록 들여싸고서 호로록 들여싸고서
아, 또 탈 적에, 또 탈 적에 빨리 먹은 맨도롱 또또 탈 때 빨리 먹은.
제게제게 먹어라. 제게제게 먹어라.
무슨 맛이? 무슨 맛이?
제게제게는 뭐야?
빨리빨리 먹으라는 거지.
아, 제게제게.
제게 제게.
제게제게 먹어라. 무사경 롤멍롤멍 감디
롱롱롱롱.
왜 천천히 가냐 이 말이야.
롱롱. 아,
아, 그럼 택시 탔을 때 기사님 왜 롤멍롤멍 간디?
아니야 기사비 그냥 무사 놀멍놀멍 감수가 그러면 기사가 확 깔아들어.
이러면은 무사 롤멍롤멍 갑수가 날래 날래 가라우.
천천히 가. 무사경 빨리 가냐.
<laughs> 아, 이거 아니, 아, 이거는 아니야.
가라오가 아니지.
이야 뭐 이북에서 안치요.
감속감, 감속감.
<laughs> 제게 제게 가기 제게 제게 갑수둥.
아유 참말로 희한한데. 제게 급서 빨리 급서란 말이야.
제게 제게 갑서.
급서 급서.
급서 급서.
급하게 쓰는 게 급서 아니야?
무사 놀멍놀멍 감수가.
무사 롤멍롤멍 갑수가 제게 제게 갑서요. 급스예.
마 고마워이.
감사마신.
아이고, 오정하나 폭삭 속았구나 얘.
<laughs>
그건 뭔 말이야?
아, 이거 택시비 완전 속았네.
오늘하고 고생 엄청 했다 이게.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
야, 니 왜 그러냐? 지금 제주도 잘 배워놓고.
아이고, 오정하나 폭삭 속았구나 얘.
고맙수다.
다 왔어요.
여기 마신, 여기 마신, 여기 마신.
여기요. 그렇지 그래. 차비 5,800원 나왔수다. <laughs>
아, 고맙수다. 고맙수다. 결제 해수강.
아이고 나 오늘, 아이고 나 잘못했어.
<laughs> 야, 유튜브 각이야.
이거 뭐야? 잘 갔어요.
조심히 갑서예. <laughs>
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제주도 방언 수업 어떠셨습니까? <laughs> 야, 제주도 와서 제일 재밌었어.